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특별한 한 잔은 바로 지리산 더덕주 운경입니다. 경남 함양 깊고 푸른 지리산 자락, 온 가족이 직접 키운 더덕을 일 년 숙성시켜 만든 더덕주입니다. 수확의 기쁨을 뒤로하고 더 깊은 맛을 위해 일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묵묵히 숙성의 과정을 거치고 기다림의 끝에 비로소 완성된 이 한 병에는 지리산의 사계절이 고스란히 녹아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병 안을 가득 채운 더덕 한 뿌리의 당당한 모습. 뚜껑을 여는 순간 코끝을 스치는 진한 흙내음과 더덕 특유의 산뜻한 향이 공간을 채웁니다. 입안에 머금으면 묵직한 바디감과 함께 은은한 단맛이 조화를 이루며 목을 타고 넘어가는 순간까지도 그 여운이 길게 이어집니다. 좋은 술에는 그에 걸맞는 음식이 필요한 법이죠. 지리산 더덕주 운경의 깊은 맛을 극대화해줄 짝꿍으로 저는 코다리를 선택해 보았습니다. 쫄깃한 코다리 한 점 뒤에 곁들이는 더덕주 한 잔. 코다리의 감칠맛과 더덕의 쌉싸름하면서도 향긋한 풍미는 서로의 부족한 점을 채워주며 완벽한 미식의 조화를 만들어냈습니다. 더덕의 진한 향은 코다리의 양념과 어우러져 입안을 개운하게 정리해줍니다. 가벼운 혼술을 위한 소용량부터 마음을 전하는 품격 있는 명절 선물 세트까지 지리산 더덕주 운경은 언제 어디서나 여러분의 시간을 특별하게 만들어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연이 기르고 시간이 빚은 맛. 오늘 지리산의 진심이 담긴 운경 한 잔으로 일상의 여유를 만끽해보는 건 어떨까요? 지리산의 깊은 향을 당신의 잔에 담습니다. 지리산 더덕주 운경. 지나친 음주는 간경화나 간암을 일으키며 운전이나 작업 중 사고 발생률을 높입니다.